너 감사합니다. 네, 천만 아, 하아요 네, 천만 천만 많아요. 아 오늘의 <laughs> MC 자 오늘의 MC 박상혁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보여주세요 네. 네, 오늘도 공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수고하니다 제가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 무대는 쿠만두입니다. 네, 쿠만두죠? 네. 어 아직 공연 초반이니 한번더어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마음 피부 두에 접으시면. 정말 쉽습니다. 네. 카메라를 불편서 강요하지 마세요. 강요아 네, 네. 여러분, 와 자유입니다. 자, 만에 펴셔도 되고 만에 접으셔도 됩니다. 어, 아. 우리 모두가 하나니까요. 자, 습니다. 만두, 만두, 만두. 여러분 다들 아시죠? 자, 만두 만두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네. 만두, 만두, 만두 하셔도 아, 되고 저. 만두, 만두, 만두. 네자 어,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다 같이 인간의 아, Uno Two Three Four라는 어. 구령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네. 반짝 반짝을 반짝 반짝을 해주시면 되요. 반짝 반짝. 그리고 또두개 하나 또 있잖아요. 네. 하나 저희가 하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찍고 있으니까 네. 군마도 네. 넘버 중에 Very Very Pretty d e 네. 하는 데서 우리 세세세 있어? 네. 가장 귀여운 이 포즈를 아 할거라면그 포즈를 딱 포착하셔가지고 아딱 찍어주시면. 아주 좋은 사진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귀여운 포즈 네. 알겠습니다 네. 귀여운 포즈 네. 귀여운 포즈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좋습니다. 하죠 자, 구령 주세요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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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지막 <laughs> 노래인데 <laughs> <laughs> 또니요 안녕하세요 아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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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니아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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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맨날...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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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요제가아제 아니, 니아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수요일 되시고요. 내일 <laughs> 빨간 날이죠? 내일 빨간 <웃음> 날이에요? <웃음> 아, 네, 빨간 <laughs> 날 <날이다. 너, 웃음> 죄송하다고 말씀드려 <laughs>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 날이죠? 내일이 빨간 날이죠? 네, 네. 모두가 쉬는 날. 모두가 쉬는 날. 죄송합니다. 내일 어떤 날이죠? 죄송합니다. 내일 어떤 날이죠? 아, 현충일입니다 아, 여러분! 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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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